거의 끝나네. 아, 11월 달이구나.
그래. 야, 어차피 방학 이제 2달밖에 안 남았어. 시간표 2달 전에 미리 만들어 놔야지. 마음이 편하지. 자, 책 피시고.
아, 너무 다
책 안 펴?
아닌데.
이번 주 토요일도 만나요?
안 맞는 걸로 아니야, 선생님 피자도 사주신 거라는
나? 너 내가 피자 사줬잖아. 끝난 거야.
선생님, 저희 피자 싫어하다고 <laughs> 괜찮아요.
몰랐어. 까먹었어. 끝났어.
알겠습니다.
영어까지 뺐는데.
아,
그때
알았어. 그럼 그때 가서 고민해보자.
어디 하는 겁니까?
저희 338번부터 하겠습니다. 여기 할 차례죠. 예. 여기. 지금 저 여학생 애들 수업이라서 여학생 애들 기준으로 진도 나갈 거고요. 그리고 여기 내일 있잖아요. 내일. 예? 내일 몇 시에 오는 거예요?
저 내일 못 와요.
왜요?
아, 내일 금요일입니까?
네.
아, 죄송합니다.
야, 그 저기 오늘 영쌤 만났니?
아니요. 오늘부터 하시던데.
걸어 다니고 있대요. 책상 끌면서 의자 끌면서 걸어 다니고 있대.
아, 진짜.
저기 내일 니네는 내일 저기 수업이 7시 반이잖아, 맞지?
네.
재현이랑 상민이 내일 7시 반에 맞춰오면 돼, 알았지?
네.
7시 반 수업이고 그 다음에 과학 수업 들어야 되니까.
네.
니들은 내일 와갖고 6시 수업이죠. 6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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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지? 제가 수학을 진도를 나갈지 과학 진도 나갈지는 제가 고민해보고 내일 진도 나갈 겁니다. 알았죠? 그래서 진도를 빨리빨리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합반해갖고.
네, 오늘 몇 시에 끝나요?
나 오늘 7시 반이 아니라 8시 30분 공부하고 가야지. 8시. 됐죠?
맞네.
맞잖아요. 그리고 니들 제가 과학 동영상 2개 올렸는데 두 번째 거 안 보셨죠? 이따가 7시 반서부터 8시까지 두 번째 거 보시면 돼요. 알았죠? 진도 그걸로 땡 칠 겁니다. 그 책으로 그냥 줄그면서 하면 돼요. 어렵지 않거든요. 알았죠? 예. 좋습니다. 자, 338번 하겠습니다. 자, 338번. fx가요. 아, 잠깐만요. 지금 녹화 중인가요? 재현아, 녹화 중이야?
네.
확실해?
네.
그거 써져 있어? 녹화 중이라고?
네.
너 만약에 저거 녹화 안 되면 죽는다 진짜.
돼 있네요.
4x-2고요. gx가요 3x 마이너스 5입니다. 됐죠? 자, F circle G의 역함수의 2는 얼마니인데 이거 일단 공식 하나 배울게요. 여기 보세요. 자, 여기다가 쓸까? 여기다 자, 공식 봐. F circle G의 전체 역함수는 있잖아. 분배되면서 위치가 바뀌어. 이렇게 G의 역함수에 F의 역함수 이렇게. 됐죠? 이해 갔어? 이해 갔어? 그러면 봐. 그러면 다음 주부터 시험 기간이야. 다음 주부터는 이제 늦게 가고 할 거야. 똑같아. 자, 얘는 어떻게 될까? 3개짜리는. 똑같아요. 위치 바뀌었잖아. 얘가 일로 가고 얘가 일로 왔잖아. 맞지? 똑같이 하면 돼. H 역함수, G 역함수, F.
네.
그러니까 얘네 둘이만 얘는 어차피 바뀔 위치가 없으니까 얘네 둘이만 위치가 이거 H, H 이렇게 바뀌시면 돼요. 알겠죠? 우리 어저께 수업을 한번 요 부분을 한번 했으니까 다시 들으면 아마 이해가 가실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하라는 거야? 그러면 G 역함수의 F 역함수의 2를 구하라는 얘기죠. 맞죠? 맞죠? 예. 그러면은 역함수 구해서 2 대입하고 역함수 구해서 2 대입해도 되는 거잖아. 맞지? 근데 역함수 구하는 방법은 다들 아니까 그것도 동영상에 녹화가 돼 있는데 일단 뭐 어쨌든 근데 한번 또 해. 복습? 자, 저 여기다 하죠. 자, fx, 자, 제 y는, 자, y는 4x 마이너스 위치 바꾸면 x는 4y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y는 4분의 1x 플러스 2분의 1. 요게 뭡니까? F inverse x 맞아요? 됐어요? 2 대입하래. 2 대입하면 그러면 F inverse 2는 4분의 1 곱하기 2 더하기 2분의 1이니까 약분하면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이니까 1이네요. 그죠? 그럼 요거를 여기다가 싹 하면 G 역함수의 F 역함수의 2, 이거 들었지? 가은이 동영상.
네, 네.
얘가 2니까 그러면 G 역함수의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됐죠? 이해가셨죠? 요거 이게 1이니까. 그럼 이제 또 이제 요거 구할게. 자, gx가 3x 마이너스 5면 y는 3x 마이너스 5, x는 3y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 y는 3분의 1x 플러스 3분의 5.
근데 여기다 1 대입하는 거잖아. 맞지? 1 대입하면 어떻게 돼? 3분의 1 더하기 3분의 5니까 답 얼마? 2. 그래서 얘는 답이 2가 되는 겁니다. 얼마 된다고요? 2. 됐죠? 이렇게 구하면 돼요. 근데 이렇게 구하는 것도 있지만 제가 뭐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했냐면 기억나나요? 이거 자, 전 시간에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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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봐. fx가 k면 f inverse k가 x 되는 거 둘이 위치 바뀌는 거 알고 계시죠? 개 중요합니다. 언제 이렇게 계산하노? 그지? 이걸로 풀면 되는데. 자, 이거 이제 풀게. 봐. F circle G의 역함수의 2는 G 역함수 circle F 역함수의 2는 G 역함수의 F 역함수의 2 이거지. 맞지? 그럼 요거만 먼저 따로 계산할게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따로 계산할게요. F 역함수의 2를 우리가 모르니까 편의상 K라 그럴게. 뭐라 그런다고? K. 됐죠? 그러면 FK가 얼마가 돼요?
2.
2. 그러면 대입해. 여기다. 여기 이게 F 함수니까 4K-2는 2니까 4K는 얼마야? 4. K는 얼마? 1. 1이네. 그러면 얘 다시 G 역함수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또 해. G 역함수의 1을 또 K라고 놓으면 GK는 1이지. 그 또 대입해. 3K-5는 1이니까 3K는 6이니까 K는 2네. 그러면 요 값은 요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요게 K라고 둬서 요거 계산하니까 2에서 1에나 1에나 답은 똑같습니다. 알겠죠? 이해 가셨죠? 이해 갔어? 이해 갔어? 네, 좋습니다. 자, 다음에 지울게요. 진짜 여학생들은 따로 분반 방학 때만 생각이 전혀 없어요?
방학 때만이요?
예, 아이고, 그럼요. 방학 때만.
야, 지금 선생님 벌써 마음 굳히셨어.
안 굳혔어.
<laughs> 선생님 누가 봐도 굳히신 것 같아.
그냥, 아니, 난 솔직히 기대는 안 하고 있어요. 니네가 그거를 갖고 안 된다라고 얘기할 줄 알았어. 근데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거야. 큰 기대 안 하고 있어요. 자, G circle, F circle, G의 역함수의 G의 1입니다. 자, 보세요. 이거 먼저 하면 G circle 위치 바꾸면 G의 역함수의 F의 역함수의 G1 맞아요?
맞아? 이거 얘 일로 오고 얘 일로 가고 역함수 붙이고 맞지? 근데 요거 보이니? 요거 전 시간에 배웠는데 요게 뭐야? 본인이랑 본인이랑 하면 I 나온다 그랬잖아. I. 맞죠?
네.
기억나시죠? 그럼 얘는 I니까 필요 없어. I는 X니까 안 써도 된단 말이야. 얘는 끝나는 거야. 그러면 F 역함수의 G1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갔죠? 학교 시험에 이렇게 없어지는 게 나올 거예요. 알겠죠? 무조건 이렇게 길면 이거 어떤 놈이 이걸 4번 계산하겠니? 그지? 가은이 알아들었어?
저거 없앤다고요? G랑
아, 얘는 둘이 합하면 I 나오니까 없어지잖아. 이거 배웠죠? F의 역함수는 I 나온다고. 됐어? I가 니네 뭐니? I가 무슨 함수야 이게?
합성함수.
항등함수죠.
<laughs>
그래서 y는 x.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이렇게 하면 x가 나오는 거야, 계산하면. 알았어? 그러니까 x 나오니까 계산할 필요가 없는 거야. x는 x잖아, 그냥. 맞지? 자, 그래서 요거 그대로 하면, 자, f의 g1, 자, g1 1 대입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2.
그럼 f inverse 마이너스 이거를 모르니까 k라고 놓으면 fk가 마이너스 2지. 그럼 여기다 더하면 4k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 4k는 0.
0.
그럼 k는 얼마 나와? 0. 그래서 요거 여기다 쓰면은 결국 요 답은 얼마가 되는 거야? 이렇게 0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 됐어? 알아들었어? 아, 좋습니다. 이거 저기 동영상 녹화하니까 재현아 녹화되고 있는 거 맞지?
네.
그래. 자, 넘기시고 342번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시험에 학교 선생님이 이거를 학교 선생님이 컴퓨터로 이거를 그림을 그릴 자신이 있으면 무조건 시험에 나올 겁니다.
그릴 것 같은데.
못 그릴 것 같은데.
네, 자기 선생님 보시면 아, 우리 선생은 글렀어 이러면 뭐.
독해가지고 12시간 동안 그림
우리 선생님 그랬을 것 같은데.
선생님
그렸다.
우리 선생님 진짜 잘 그리셔.
12시간까지 힘든다 무조건 우리 쌤은.
애들 다 안 된다며.
어? 다 안 된다고?
안 되는
아, 거의 다 잘한다.
자,
근데 잘 가르쳐.
여기가 A, 점이 되게 많네, 그지? B, C, 이거 살짝 후달리는데?
D. 이게 y는 fx 그래프고 요게 y는 x 항등함수 그래프네. 맞지? 근데 첫 번째 문제가 뭐 구하라 그랬냐면 f 인버스의 c를 구하라고, 두 번째 f 역함수, f 역함수의 c를 구하라 그랬어요. 됐죠? 이거 두 문제야. 근데 이 문제 푸는 방법을 알려줄게. 자, 이 문제는 얘를 푸는 게 아니라 이 그래프를 풀면 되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알았니? 잘 들어. 되게 쉬운 문제야. 야, 이게 뭐야? 재현이 이게 뭐야?
Y는
y는 x가 무슨 뜻이야? Y는 x 그래프가 무슨 뜻이야, 재현아?
y는 ax 플러스 b.
아니, y는 x잖아. 함수가.
아, 둘 다 같다는 거.
항등함수잖아.
A는 A고 B는 B고.
그렇지. FA가 A 나오고 FB가 뭐 나와? B 나오고 FC가 C 나오고 FD가 D 나오고 이거만 알면 돼요, 저희는. 그럼 봐. 여기가 A지. 요렇게 가면 얘 뭐야? 여기 A야.
A.
맞아요? 맞아요? 맞죠? 그러면 여기가 B지. 그럼 요렇게 가면 여기도 뭐가 되는 거야? B야. 여기서 똑같이 똑같이가 여기 C고 여기가 D가 되는 거야. 됐니? 이해 갔어요? 이 끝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A, B, C, D만 표현할 줄 알면 끝나는 문제예요, 이거는. 이거 볼 줄 아냐 모르냐 문제야. 알았어? 됐지? 자, 그럼 이제 이거 풀게. 끝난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미 이 문제는 다 푸는 거야. 쉬워. 자, 봐. 얘 모르면 K로 놓게. 됐어? 그러면은 FK가 뭐가 돼? C 되는 거지.
네.
맞아? C 되려면 뭐가 C야? F 뭐가 C 돼야 돼? C가 이게 무슨 값이야? 이게 Y 값인 건 알고 계시죠?
네.
C가 어딨어? 이거지?
네.
이 함수가 이 F 함수니까 땡땡땡땡땡 어디서 만나? 이 F 함수랑. 이게 fx니까 요게 fx 함수죠. 요게. 맞아요? 그러면 얘 지금 얘가 C잖아. 맞아? C? 맞지? 그러면은 C니까 땡땡땡땡땡땡땡. 아, 어디서 만났어요?
BS.
B에서 만났네. 어디서 만났어요? B. 그러니까 즉 봐봐. FB가 C 맞아? FB가 C 맞아요?
네.
맞아?
네.
맞아? 그럼 답 K는 얼마야? B야, B. 끝. 이거 다 B야, B. 자, 다시 할게. 지금 이해 갔어요? 쉬운 거야, 쉬운 거. 자, 다시 할게. 이 문제가 나오면 있잖아. 이 y는 x, 이 빨간색이 요거만 그냥 이 y는 x가 이 뜻인 것만 알고 있으면 끝이야. 요게 A, 요게 B, 요게 C. 됐지? 다 됐지? 됐지? 그럼 이거 지울게, 이제. 자, 이제 이거 지울게.
자, 이제 무슨 함수? 파란색만 보이지? 됐지? 그럼 됐어. 자, 이거 구한다. 우리가 몰라. 이걸 K라 그럴게. 됐지? 그러면 이거 어떻게 써? FK가 C 되는 거지. 맞지? 가은이 누가 C 되는 거야? 파란색 누가 지금 C 돼?
B요.
그 B가 딱 가야지. 그러면 K는 얼마가 되는 거야? B 되는 거야. 끝. 되게 쉽죠, 문제. 알아들었죠? 자, 이거 얘 할게요. 얘도 똑같아. F 인버스에 F 인버스에 C 이렇게 되잖아. 맞지? 그럼 요거부터 계산할게. 자, 요거 F 인버스의 C를 K라고 놓을게. 그러면 FK는 C 되는 거지. 맞지? 뭐야, K가? C 되는 값 뭐야? C 되는 값.
D.
C 되는 값.
아, C.
아, C 돼야지. C.
D.
B지, B.
D.
여기잖아. 위에 지금 똑같은 문제 아니야? 맞죠? K가 B야, B. 됐어?
네.
아니, 이게 C잖아.
왜 그러는데?
C, Y 값이. 맞지?
아, Y, 아, Y 값.
여기서 만나잖아. 맞아?
네.
이게 Y 값이잖아. 그럼 B 나왔지? 됐지? 됐지? 그럼 이제 여기다 다시 넣으면 봐봐. 그럼 여기다 넣으면 이렇게 되는 거지. F 인버스에 B가 나오는 거.
K
이걸 또 K라고 놓을게. 그러면 F inverse K가 B 되는 거지. 맞지? 뭐가 B 돼?
에?
C.
Inverse 아니잖아요?
아, F, 뭐 해야지 B 돼? Y 값 B가 어디 있어? Y 값 B 이거지, B.
네.
뭐 넣어야지 B 돼?
A.
A. K는 A. 그래서 요거 A가 되는 거야. A. 알아들었어? 이게 Y 값이야. 다시 할게. 요게 있잖아. 여기 F야. fx는 K 할 때 요게 Y 값이야. 요게. 알았니? 요거는 무슨 값이고 X 값. 그럼 요게 Y 값이란 말이야. 오케이. Y 값이 B면 어디야? 여기지. 맞지? 만나는 X 값 요렇게 하면 여기 A. 요거는 몇 번 연습하면 됩니다. 알았죠? 자, 이거 다 됐지? 이해 갔지? 그냥 선생님이 그냥 문제 하나만 할게. 그냥 편의상. 자, FK가 D야, D. 됐어? 그러면 뭐야? K 값은 뭐가 돼야 돼? FK가 D면. 이게 뭐가 D야?
Y. Y.
Y 값이 D인데 Y 값이 D 여기지, 여기. 맞아요?
네.
뚝뚝뚝뚝뚝. 아이씨, D가 없네. 지금 선생님이 그림 좀 이상한가? 요거 B, 요거 C인데 D는 없는데.
잘못.
아이씨. D 맞나? 맞죠? 여기서 만난 건가 얘가?
맞다. 만났나? 안 만났나? 이거 저거 지우니까 헷갈리네. 요렇게 내려가면 뭐 되는 거야? 이거 K는 C 이렇게 되네. 됐어요? 됐죠? 오케이. 그림 선생님 좀 이상한데? 끝에 거. 또 어떻게 하는지 알아들었어요? 알아들었어?
네.
네, 좋습니다. 아, 요거 요게 몇 번 문제예요?
304.
342.
342번 문제죠. 자, 지금부터 필기하세요. 필기하세요. 요거. 이거 중요한 거예요. 이거. 아, 이제 필기하려면 이게 있어야 되잖아. 이게. 이게 아까 이게 지워지니까 나도 헷갈리네. 그림에다는 이거 써. 이거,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이거 A, B, C, D 알았니? 선생님 보일러 틀어놨더니 덥죠?
아니요.
그래. 알았어요. 여학생들 겨울방학 때 같이 듣게 할게요.
왜 싫지?
뭐? 뭘?
같이 수업 듣는 거.
어, 왜 그래요?
미안해, 화내지 마, 제발.
알겠어.
우리 저기 재은이를 T반에 넣으려 그랬어요.
나 오늘 좀 예민해.
T반.
네?
거의 제일 잘생긴 애들만 있는데.
그 맨날 피곤해 보이는 애랑 그 말 많은 애랑 거기 T반이거든.
예, 겁나 겁나 잘생겼는데.
아,
저거는 이거는 그냥 본인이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선 그으면 쉬운 거예요. 알았죠? 이해가 안 갈 뿐이지. 빨리 필기해. 필기도 어려울걸? 그림 저래서. 그림은 안 그리셔도 돼요. 그림 위에다 그림이 있잖니 상민아. 그림 위에다 필기하렴.
이거 한 번 더 쓰는 게 좀 머리에 잘 들어왔어요.
아, 그래?
네.
그럼 나중에 동영상 들으면서 써.
네.
자, 이제 나 이제 지울 거야. 빨리 진도. 이게 동영상 녹화하면 이게 참 단점이야. 중간에 끊기는 시간이 너무 많으면 애들이 듣는데 답답하잖아. 그지?
편집할 편집.
아, 그 능력이 안 돼서. 내가 또 잘 못해요. 그런 걸.
가로가 있어. 음, 그거구나. 어휴.
자, 됐지요? 에헤, 지웁니다.
선생님, 저희 경우의 수 나가요.
경우에서 들어갔다고 벌써? 유리함수, 무리함수는 언제 배웠어?
배웠나 봐요.
진짜로요? 저희 이제 유리함수 나오는데.
저희 진도 진짜 빨리 나가요.
야, 니넨 진도 어디 나가냐?
아, 저희 이제 무리함수 나가요.
저희 이제 역함수요.
아니, 근데 유리함수, 무리함수는 언제 배웠어?
다음 시간에 이제 무리함수 나오고 저희 유리함수 이제 끝났어요.
유리함수 몇 번 만에 끝난 거야?
유리함수 이제 그래프 까서 두 번 했나?
아니
세 번 했나? 두 번 했던 것 같은데 유리함수.
그냥 엄청 미쳤어.
뭘 이렇게 빨리 나가네.
애들이 다 너무 빠르다는데 쌤 빨리 나가는다고.
참나. 자, 345번. 제가 고민했어요. 이거를 수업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어려우세요?
아니, 지금 하는 거보다 나중에 역함수 한번 복습한 다음에 하면은 32분도 안 걸릴 문제거든, 이게.
아,
제가 가끔씩 그런 문제가 있거든요. 알 거예요. 우리 남학생 애들은. 선생님이 넘어가고 시험 기간 가면은 몇 번 복습한 다음에 그냥 한 1, 2분 설명하면 그냥 바로 끝나는, 지금은 좀 오래 걸릴 거거든, 이게. 자, 얘와 얘 역함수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래요. 얘와 이 역함수 있죠? 요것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는 겁니다. 근데 요 문제 조금 쉬우니까 교점의 좌표가 A, B래요. 얘랑 얘랑 역함수 교점의 좌표가 A, B래요. 됐어요? 이해 갔어요? 네? 그러면 역함수, 자, 얘는 일단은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고 얘 역함수 해야 되잖아. 맞아요? 역함수 할 줄 아니까 그냥 바로 쓸게. 여기 역함수 나왔으니까 얘가 해야 되겠다. 안 나왔다. 아, 나 힌트를 줬네. 자, 봐. 일단 할게. 자, 그러면 얘 역함수 할게. 이게 그래도 돌아가는 원리를 배워야 되니까. 자, 그러면 그대로 쓸게요. X는 마이너스 2y 플러스 4, 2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 얘와 얘의 교점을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 맞죠? 맞죠? 예. 그러면 이거 교점은 두 직선의 교점은 예, 연립방정식으로 구하시면 돼요. 뭐로 구하시면 된다고요? 연립방정식. 됐지? 그러면 자, 연립방정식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이거 빼면 얘 없어지네. 그지? 0은 이거 더하면 마이너스 2분의 3x 플러스 2 이렇게 되나요?
네.
이쪽으로 넘기면 2분의 3x는 2지. 그러면 x는 2 곱하기 3분의 2니까 얼마야? 3분의 4 이렇게 나오네요. x 얼마 나온다고요? 3분의 4. 그러면 이 3분의 4를 여기다가 삭 대입하면 y는 마이너스 2 곱하기 3분의 4 플러스 4는 이거 뭐예요? 3분의 8 플러스 3분의 4 또 나오네. 그래서 3분의 4, 3분의 4 나오니까 교점의 좌표가 3분의 4, 3분의 4예요. 답이 나온 거예요. 이게 A, B예요. 알아들었죠? 어렵지 않죠? 네. 다시 설명할게요. 보세요. 얘가 얘와 얘 교점의 좌표를 구하는 건데 얘 역함수 했어. 그래서 연립방정식으로 x값 y값 구한 게 교점의 좌표야. 알았지? 됐지? 어렵지 않지? 됐지? 자, 근데 봐봐. 이거 이렇게도 푸는데 지금부터 원리를 이해하면 더 쉽게 풉니다. 보세요. 원리를 이해하겠습니다. 전 시간 복습할게요. 아, 이건 왜 쓰니? 아이씨. 자, 전 시간 복습합니다. 자, 역함수가 제가 무슨 대칭이라 그랬어요?
X.
y는 x 대칭이라 그랬죠. 맞죠? 그럼 잘 봐. 그림을 하나 그려볼게. 이런 그래프가 있어. 그럼 얘는 역함수가 어떻게 돼?
자.
얘 역함수 y는 x가 이게 y는 x지. 그러면 쟤 역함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겠지. 맞아요? 이해 갔죠? 왜 y는 x 대칭이니까. 그럼 여기가 교점이고 여기가 교점인 거지. 맞아요? 이해 갔어요? 자, 선생님 여기다 또 하나 해볼까? 자, 요번에는 그래프가 이렇게 갔어. 됐어? 그럼 얘는 역함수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르.
y는 x 대칭이니까. 이거 좀 어려운데. 아, 뭐 이따구로 그렸노? 이렇게 된단 말이야. 됐죠? 됐다. 너무 똑같이 그린 거 아니야? 여기가 또 교점이네. 맞지? 잘 봐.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이 뭐냐면 봐봐. Fx와 f inverse x는 y는 x 대칭이잖아요. 맞죠? 맞죠? 얘랑 얘는 y는 x 대칭이잖아. 맞지? 근데 보면은 이 교점이 어디 위에 있어요? y는 x 위에 있죠? 즉 무슨 얘기냐? 봐봐. 이거야 메인이야. Fx와 f-x의 교점은 그냥 fx와 y는 x의 교점과 뭐하다? 같습니다. 이해 갔어요? 왜 y는 x 대칭이니까. 알아들었니? 그러니까 얘와 역함수의 교점은 얘와 이거의 교점은 이것도 되는데 뭐도 되냐면 얘 이것과 y는 x의 교점도 이 교점이랑 뭐하다? 똑같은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 봐봐. 3분의 4, 3분의 4 숫자가 똑같이 나왔지? 왜 3분의 4, 3분의 4 똑같이 나왔어? 이게 무슨 함수야 이게? Y는 x잖아. 그럼 얘가 3분의 3은 얘도 얼마 나와야 돼? 3분의 4 이렇게 값이 똑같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굳이 역함수로 구하지 말고 얘와 역함수의 교점은 얘와 얘의 교점으로 구해도 답이 뭐하다? 똑같다 이 얘기입니다. 됐나요? 알겠죠? 알겠죠? 예. 그래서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역함수를 안 구하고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보세요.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와 얘의 교점이 역함수와의 교점이랑 똑같아. 빼. 빼면 뭐야 이거? 0은 마이너스 3x 플러스 4, 3x는 4, x는 3분의 4인데 여기가 y는 x와의 교점이니까 그럼 그냥 3분의 4, 3분의 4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예요. 간단하게. 이해 가셨습니까? 이해 갔어요? 유찬아 눈 떠! 알아들었어? 그니까 굳이 역함수 계산하지 말란 얘기야. 알았니? 역함수 계산 안 하고 그냥 y는 x와의 교점으로 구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됐니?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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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